자, 오늘 소개하는 백석동 일산요진와이시티 2025년 10월과 11월에 진행되었던 세 건의 아파트 낙찰 사례도 간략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물건은 2025년 11월 6일에 경매 진행된 요진와이시티 54평이고요. 105동의 24층 경매 물건으로 조망권이 매우 좋은 배치의 물건이었습니다. 입찰 참여 인원은 6명이 경매에 참여했고 감정가 대비 93.8%인 13억 7,900만 원에 낙찰이 되었는데 2등과도 비교적 근소한 차이로 낙찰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두 번째 사례는 10월 28일에 진행된 요진와이시티 35평형 104동의 11층 경매 물건으로 감정가 대비 92.2%인 8억 3,100만 원 선에 낙찰이 이루어졌고 동일 평형인 35평형 103동의 49층 경매 물건은 감정가 대비 87.8%인 9억 1,300만 원 선에 낙찰이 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동일 평형이라도 방향과 층수에 따라 매매 가격은 차이가 날 수 있었고 낙찰 가격에도 동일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2025년 12월에 진행되는 입지 좋은 두 건의 경매 물건 간략하게 소개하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자, 세부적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일산 푸른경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